이 영상에서 디딤돌 대출 처음부터 실행까지 낱낱이 파헤쳐드리겠습니다. 2025년 최신 개정 내용을 반영한 자격 조건과 대출 진행 과정뿐만 아니라 대출 전략과 은행원과 상담할 때 주의해야 할 점들 단 한 번에 정리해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디딤돌 대출로 내 집 마련하실 수 있습니다. 1단계 조건 확인부터 명확히 말씀드리는 조건들을 명확하게 해결하시면 대출 실행에 큰 어려움은 없으실 거예요. 먼저 가장 크게 네 가지 케이스로 나눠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청년주택드림, 신혼부부 전용, 일반 디딤돌, 신생아 특례. 청년주택드림 대출 대상은 청년주택드림 통장으로 청약 당첨된 만 39세 이하이고 대출 접수일 기준 1년 이상 가입 및 1천만 원 이상 납입 조건이 충족되어야 합니다. 소득 기준은 연소득 미혼 7천만 원, 신혼부부 1억 이하여야 합니다. 자산 기준은 4.88억 원 이하 무주택 세대주, 대출금리는 2.4에서 4.15%, 대출 한도는 미혼 3억 원, 신혼 4억 원 이내, LTV 70%, DTI 60% 이내이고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는 LTV 80% 적용하되 수도권 규제지역은 LTV 70%로 적용됩니다. 신혼부부 전용 대출 대상은 혼인기간 7년 이내 또는 3개월 이내 결혼 예정자이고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여야 합니다. 소득 기준은 8,500만 원 이하이고 자산 기준은 4.88억 원 이하 무주택 세대주입니다. 대출금리는 2.55에서 3.85%, 대출 한도는 3.2억 원 이내, LTV 80%, DTI 60% 이내, 수도권 규제지역은 70% 적용됩니다. 일반 디딤돌 대출 대상은 무주택 세대주이고 소득 기준은 6천만 원 이하, 생애 최초 2자녀 이상 가구는 7천만 원, 신혼 가구는 8,500만 원, 자산 기준은 4.88억 원 이하, 대출금리는 2.85에서 4.15%, 대출 한도 일반 2억 원, 생애 최초 시 2.4억 원, 신혼가구 2자녀 이상 가구 3.2억 원 이내, LTV 70%, DTI 60% 이내이고 생애 최초 시 LTV 80% 적용되고 수도권 및 규제지역은 70% 적용됩니다. 신생아 특례, 대출 대상, 대출 접수일 기준 2년 내 출산, 무주택 세대주 및 1주택 세대주, 소득 기준 부부 합산 1.3억 원 이하, 맞벌이의 경우 2억 원 이하, 자산 기준 4.88억 원 이하, 대출금리 1.8에서 4.5%, 대출 한도 4억 이하, LTV 70%, DTI 60% 이내, 단 생애 최초 LTV 80%, 수도권 규제 지역의 경우 70% 적용됩니다. 꿀팁을 드리자면 소득 기준은 종합소득을 봅니다. 최근 소득금액 증명원, 원천징수 영수증 2년치를 보고 판단하게 됩니다. 그리고 접수일 기준으로 폐업이나 퇴사를 해 수입이 없다면 연소득이 없는 것으로 간주되어 소득 제한이 문제가 돼 대출이 불가한 상황이라던가 금리를 조금이라도 낮춰야 하는 상황이라면 활용 가능한 방법이니 참고하시고요. 12개월 미만 소득자의 경우 1개월 이상의 소득만 있으면 10% 차감 후 연환산 가능하고 4대 보험 가입 상시 근로자라면 감면 없이 인정됩니다. 그리고 계속 언급되는 LTV, DTI가 뭔데? 먼저 LTV는 Loan to Value Ratio의 약자로 주택담보대출 비율입니다. 만약 주택가격이 5억이고 LTV가 80%라면 5억에 80%인 4억까지 대출된다는 의미입니다. DTI는 Debt to Income, 총부채 상환 비율이라는 의미로 금융부채 상환 능력을 소득으로 따져 대출 한도를 정합니다. 예를 들어 연봉 5천만 원인 직장인이 주택담보대출 금액 4억 원, 주택담보대출 기간 20년, 주택담보대출 금리 3% 원리금 균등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 주택담보대출 4억 원의 경우 연 원리금 상환액은 2,662만 685원이고 연소득은 5천만 원이므로 DTI는 약 53.24%로 예상됩니다. 이러면 60% 안에 들어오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DTI는 네이버에 DTI를 검색하시면 계산하는 기능이 있어 이걸로 자기 상황에 맞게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거주 요건, 대출 실행 후 1개월 이내 전입, 1년 이상 실거주 유지해야 하고 정당한 사유 없이 1개월 이내 전입하지 않고 1년 이상 거주, 정당한 사유 없이 1개월 이내 전입하지 않고 1년 이상 실거주하지 않는 경우 기한이익이 상실되고 대출금을 상환해야 합니다. 불가피한 경우 2개월 전입 유예 신청이 가능한데 기존 세입자 잔류, 수리, 질병, 근무지 이전 등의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 꿀팁으로는 방공제 피하는 법. 방공제란 주택담보대출 시 세입자 보호를 위해 최우선 변제금을 대출 한도에서 공제하는 제도입니다. 공제 없이 최대 대출 받는 세 가지 방법은 1. MCG 가입, 주택 3억 원 이하, 85제곱미터 이하. 2. 생애 최초 특례 보증 가입. 3. 디딤돌 플러스 보금자리론 혼합 전략이 있습니다. 혼합 전략은 오른쪽 상단의 영상을 참고하시고요. 자, 모든 조건을 체크하셨다면 이제 기금이 든든 홈페이지에서 대출 신청을 합니다. 빈칸을 본인의 상황에 맞게 기입해 주시고 신청하시면 되는데, 진행하다 보면 막히는 부분이 그래서 이자와 원금은 어떻게 상환할 건데, 상환기간 같은 경우엔 10년, 15년, 20년, 30년이고 상환 방식은 원리금 균등, 원금 균등, 채증식 이렇게 세 가지. 채증식은 40세 미만 근로자, 고정금리 선택 시 가능합니다. 사업자 프리랜서는 채증식은 불가능합니다. 각 상환 방식을 설명하자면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 만기일까지 월마다 이자와 원금을 갚아나가는 것. 처음에 이자는 많이, 원금은 적게, 나중에 이자는 적게, 원금은 많이. 원금 균등 상환 방식, 원금은 계속 일정하게 갚고 이자는 처음엔 많이, 나중엔 적게. 채증식 상환 방식, 만기까지 계속 납입 금액이 늘어나는 방식. 무엇이 제일 좋은가? 각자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투자 관점에서는 채증식이 가장 좋습니다. 아파트의 시세 차익을 노리는 거라면 소유권을 비교적 적은 돈을 내면서 유지하다가 판매를 할 수 있기 때문이죠. 대출 금리는 주택금융공사에서 매월 공시해주니 참고하시고요. 우대금리는 1.9%까지도 적용 가능한데 적용해서 1.5% 이하의 금리가 나오는 경우는 그냥 1.5% 금리로 적용이 됩니다. 대출 신청 시 또 몇 가지 꿀팁이 있는데 잔금일 기준 2, 3개월 전에 대출 신청, 1, 2개월 전에도 불가능한 것은 아니지만 일정이 매우 빠듯해 은행 직원분들이 업무가 많으시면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안전하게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한두 푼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게으름 피울 때가 아닙니다. 매수하려는 집 근처의 은행을 선정하는 게 좋습니다. 상관없다는 분도 있고 있다는 분도 있는데 매수하려는 집과 다른 지역의 은행이라고 거절당한 사례가 있기 때문에 리스크 감수하지 마시고 근처로 알아보세요. 대출 신청 전 대출받고자 하는 해당 은행 지점에 전화해서 본인의 잔금일을 말씀드리고 디딤돌 대출이 가능한 상황인지 확인하세요. 해당 지점 운영 상황에 따라 운영 자금이 부족하거나 일손이 부족하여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를 간과하고 은행에 방문했는데 거절을 당하면 시간 낭비에 정신적 스트레스까지 받게 되죠. 주거래 은행에 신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회생활을 하며 쌓은 신뢰가 있기 때문에 그간 문제없이 주거래 은행과 거래를 하셨다면 유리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딱히 주거래 은행이 없다면 국민은행을 추천드립니다. 후기를 찾아보니 국민은행이 대출 실행을 비교적 잘해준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자, 이렇게 대출 신청을 하셨으면 사전심사 결과가 하루에서 3일 정도 후에 나옵니다. 앞서 과정을 문제없이 하셨다면 적격 판정이 나올 것이고 이제 서류를 준비하셔야 하는데 각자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은행 고객센터 전화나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 후 확실하게 하고 방문하시길 바랍니다. 서류 하나 놓쳐서 또 은행 방문하면 얼마나 귀찮습니까? 은행 방문, 꼼꼼하게 챙긴 서류를 들고 은행에 방문을 합니다. 은행원 분과 상담할 때 주의사항. 첫째, 은행, 은행원 모두 디딤돌 대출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다소 불친절하거나 경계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해당 대출은 나라에서 강제로 사기업인 은행에게 낮은 금리의 대출 업무를 부여한 것입니다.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은행은 사기업입니다. 영리를 추구하는 곳이고 은행은 영업점, 은행원은 세일즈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적도 안 되고 나라에서 운영해 절차나 서류가 까다롭고 해당 업무 때문에 실적이 되는 업무는 미뤄지고 야근을 해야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떤 은행원님도 저녁 9시까지도 야근하시는 경우가 여러 있습니다. 이러한 은행과 은행원의 입장을 잘 이해하고 상담을 받는다면 그들의 다소 차가운 표정이나 말투가 이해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진행하게 됩니다. 둘째, 디딤돌 대출을 알아본다고 말한다. 그냥 대출을 받는다고 말을 하면 은행원분들은 일반 대출 상품을 소개해줍니다. 확실한 목적을 말해 시간 낭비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셋째, 해당 은행 상황이 안 되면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대출 업무가 많이 밀려 있으며 원하는 날짜에 진행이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답이 없으니 다른 은행을 알아봐야 합니다. 넷째, 본인이나 배우자 신용에 문제가 있어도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디딤돌 대출이 불가능한 상황이니 다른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앞서 말한 세 번째, 네 번째 이유가 아닌 걸로 거절을 하는 경우는 은행이나 은행원이 디딤돌 대출을 회피하는 경우일 수 있습니다. 최후의 수단은 정중한 태도로 담당 은행원 분께 저는 정말 대출이 필요한 상황이고 내 신용이나 해당 물건에 문제가 아닌 이유로 대출을 거절하신다면 은행이나 금융감독위원회에 민원을 넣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 부분을 고려해도 불가능한 상황이실까요? 라고 질문을 던져봅니다. 필살기는 사용하는 상황이 나오지 않길 바라고, 자, 은행원님과 상담이 잘 마무리되었다면 한 주에서 2주 정도 안에 결과가 나옵니다. 이제 크게 걱정할 일은 없습니다. 입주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핵심 정리를 해드리자면 조건 확인, 여기서 문제가 생기면 불가능하니 확실하게 체크해주세요. 대출 신청, 꿀팁들을 활용해 최대한 유리한 조건으로 신청하고 서류를 잘 준비해 헛걸음하지 않게 하시고요. 은행 방문, 은행과 은행원분의 입장을 고려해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만일을 위해 필살기 준비. 여기까지 디딤돌 대출 내용 알아봤고요. 처음 해보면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이해도 안 가고 그렇습니다. 저도 그랬어요. 하지만 뭐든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익숙해지고 잘해지지 않습니까? 포기하지 않고 될 때까지 하면 됩니다. 다들 잘 해결해서 더 나은 내일이 되시길 바라고, 앞으로도 저와 함께 경제적 자유로 나아갈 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경제적 남자였습니다. 바이바이요.